우리는 때론 타인의 시선이라는 암묵적인 규정과 절차로 자신을 올가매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죠. 그때 그랬어야 했는데. 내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아볼 걸. 우리의 인생은 헌법이 아닙니다. 지켜야 할 규정과 절차가 없지요. 그러니 내 뜻대로 살면 됩니다. 인생은 여행입니다. 계획대로 살 수는 없지요. 때론 정처 없이 떠돌기도 하고 때론 한 곳에 머물러 커피 한잔하며 풍경을 감상할 수도 있는 거지요. 그러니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건강하고 도전적인 분이라면 건강하고 도전적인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꿈을 공유하세요. 저 높은 벽 너머 미지의 세상을 혼자는 볼 수 없더라도 누군가가 목마를 태워준다면 새롭고 설레는 풍경에 다다를 수 있을 겁니다. 나의 믿음은 다른 사람들의 의심보다 강합니다. 후회하지 말고 인생이라는 연회를 즐깁시다. 여러분만의 인생을 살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의 책은 바이포엠 출판 권민창 에세이 오늘만큼은 내 편이 되어주기로 했다 입니다. 행복은 출근길 달달한 바닐라 라떼 같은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요. 짧고 차가운 말 한마디보다 길더라도 따뜻한 말 두 마디를 선호합니다. 일상의 소소한 글로도 누군가에게 행복을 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라고 하는 권민창 작가님의 에세이 중 제가 특별히 공감하는 꼭지들을 낭독해 봅니다. 꿈에도 선택과 책임이 따른다. 얼마 전 친한 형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형에게는 터울이 제법 나는 고등학생 여동생이 있습니다. 만나서 얘기를 나누다 보니 형은 여동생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스튜어디스를 하고 싶다는데 어떻게 말려야 할까? 절대 안 된다고 포기하라고 해도 고집이 너무 세네. 저는 형에게 물어봤습니다. 형은 왜 동생이 스튜어디스가 되는 걸 말리는 거예요? 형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 내가 봤을 땐 키도 너무 작고 너도 알다시피 스튜어디스들은 키가 크잖아. 그리고 경쟁률도 너무 높아서 내 동생은 안 될 거야. 주변에 스튜어디스 준비하다가 떨어진 지인들이 있어. 그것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몇 번 떨어지더니 지금은 괜히 준비했다며 후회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동생이 스튜어디스가 되지 못했을 때 느낄 상실감 때문이지요. 형은 결국 동생을 진심으로 걱정해서 말리는 거네요. 그렇지. 너무 걱정이 돼. 너나 나나 살아봐서 알다시피 이놈의 사회가 녹록치 않으니까. 내 동생만은 나처럼 고생 안 했으면 좋겠거든. 저는 이렇게 말을 꺼냈습니다. 형의 마음은 이해가 돼요. 저도 형 같은 가족이 있으면 정말 든든할 거예요. 그런데 저는 동생의 마음도 이해가 가요. 얼마나 대견해요. 어린 나이에 뭔가를 간절히 열망한다는 게. 우리 나이에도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건을 거는 건 어떨까요? 무한정 지원을 해주거나 아예 단념시키는 방법은 둘 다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학원비를 지원해주되 동생에게 학원에 다니는 동안 주중 계획표를 짜라고 해서 매일 그걸 지키게끔 해도 좋고, 학원비를 반반 부담한 뒤 동생이 집안일을 하거나 성적이 오를 때 비용을 조금씩 더 지원해주는 방식을 고려해봐도 좋을 듯해요. 아마 자신의 용돈을 아껴서라도 학원비를 내고 싶어 한다면 정말 간절하기 때문일 거예요. 먼저 형이 걱정하는 부분을 동생에게 솔직히 털어놓아서 동생을 진심으로 염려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타협점을 함께 만들어가면서 조건을 걸고 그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땐 미련 없이 털고 일어나기로 약속하는 거지요. 가장 중요한 건 그 꿈을 본인이 선택했는지 아닌지의 여부인데요. 조건 없이 지원해주면 나중에 그걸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반대로 자신의 의지가 아닌 오빠의 압력으로 꿈을 포기하게 된다면 설령 나중에 다른 직업으로 성공한다 하더라도 오빠를 원망할 수 있어요. 내가 오빠만 아니었으면 지금쯤 하늘을 날고 있었을 텐데 하면서요. 선택권을 본인에게 주고 그 선택의 책임 또한 본인에게 있다는 사실을 주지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할 듯해요. 그러자 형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마워. 너의 조언은 내 동생뿐만 아니라 회사 후배들에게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저도 형이 동생을 이렇게나 아끼니 동생은 분명 멋진 어른으로 자랄 거라고 대답했습니다. 소중한 사람이 어려운 길을 가려 하거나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다면 내 경험에 의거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기보다는 그게 왜 하고 싶은지, 그걸 위해 무엇을 감수할 수 있는지를 먼저 물어봐야 해요. 그 후에 대화를 하며 접점을 찾고 그 선택의 책임이 본인에게 있음을 인지시켜준다면 설령 꿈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분명 그 과정에서 많은 걸 느끼고 배울 겁니다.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 말을 정말 이쁘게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짜증이 나거나 괴로운 일을 겪어도 그 친구와 대화하다 보면 말로만 위로하는 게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까지 정성스레 쓰다듬어 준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 친구와 만나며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는 때문에 보다 덕분에라는 말을 자주 쓴다는 점입니다. 그 친구와 식당에 간 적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음식이 나오는데 오래 걸린 탓에 저는 배고픈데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라며 짜증을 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웃으며 늦게 나온 덕분에 배가 엄청 고파서 맛있게 먹겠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친구의 말을 듣는 순간 짜증이 사라졌고 짜증이 사라진 자리에 음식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 차올랐던 기억이 납니다. 한 번은 그 친구와의 약속에 늦었습니다. 저는 평소 약속에 늦는 걸 싫어하고 상대방이 늦을 때도 눈치를 주는 편이라 친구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약속 장소에 허겁지겁 도착해 친구에게 미안해, 내가 너무 늦었지? 라고 얘기하자 친구는 여기 처음 오는 곳이라 구경 좀 해보고 싶었는데 덕분에 근처에서 보고 싶었던 것들 좀 둘러봤어. 이렇게 사진도 많이 찍었어. 봐봐, 멋있지? 라고 말해주더라고요. 약속 시간에 늦은 제가 미안해하지 않도록 마음을 써준 친구가 정말 고마웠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고통을 내 일처럼 느낀다는 것입니다. 친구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 항상 나 화법을 씁니다. 힘든 일을 털어놓으면 건성으로 그렇겠네, 힘들겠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듣는 나도 힘든데 너는 얼마나 힘들었겠니? 라고 위로합니다. 간접적으로 듣는 나도 이렇게 힘든데 너는 정말 견디기 어려웠겠다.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곤 공감해주는 일밖에 없지만 나한테 말해서 내 기분이 나아진다면 최선을 다해서 진심으로 들을게. 이런 마음이 표정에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안 좋은 일을 겪을 때마다 가장 먼저 떠올릴 정도로 그 친구가 의지가 됩니다. 세 번째는 아무리 긴 얘기라도 끝까지 듣는다는 점입니다. 대화하기 싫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상대방이 말할 때 듣고 있다는 느낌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찰나의 순간 독수리가 먹이를 낚아채듯 상대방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자신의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내가 겪어봐서 아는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하지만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말이 끝나기 전에 본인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말을 더듬든 늘어지게 하든 미소를 지으며 끝까지 들은 뒤 얘기합니다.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 줄 거창한 대답이 돌아오지 않더라도 상대방이 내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고 있다고 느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말을 이쁘게 하는 습관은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시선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상대방의 마음에 꽃씨를 심어 그 꽃씨가 크고 화려하게 피어나길 바라기보다 자그맣게 피더라도 상대방이 힘들 때 바라보며 약간의 위로와 공감을 얻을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도 상대방의 마음에 이쁜 말이라는 작은 꽃씨를 심어주면 어떨까요? 그럼 상대방도 여러분의 마음 꽃밭에 고운 꽃씨들을 기쁜 마음으로 뿌려줄 겁니다. 견딜 필요 없어. 사람은 계절이 아니니까. 예전에 저는 누군가가 절 싫어하지 않도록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누군가가 절 싫어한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이 힘들었어요. 절 별로 안 좋아한다는 느낌이 드는 사람을 만나면 제게 무슨 문제가 있나 싶어 전전긍긍했고 그 사람 구미에 맞추기 위해 보이는 것에도 많이 집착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렇게 일방적으로 마음을 줬던 사람들과 함께 있는 순간은 언제나 살얼음판이었습니다. 날카롭게 형성된 감정의 빙하 조각 사이를 위태로운 자세로 지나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 빙하 조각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와르르 깨져 무너질지 몰랐기에 저는 그 살얼음판을 걸을 때 조심하고 또 조심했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넘어지고 미끄러져서 생채기를 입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예고 없이 닥친 통증에 너무나도 괴롭고 아팠지요. 도대체 왜 이렇게 조심조심 걸었는데, 널 어루만져줬고 일방적으로 맞춰줬는데, 넌 왜 나에게 따스한 말 한마디 해조차 해주지 않는 거야?
매번 상처받고 힘들어하던 시기에 멘토처럼 따르던 선배에게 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선배가 말했습니다. 너를 뜨겁게 안아줄 수 있는 여름과 신선한 바람으로 기분 좋게 해줄 가을이 있는데 왜 굳이 차가운 겨울을 이기려 하는 거야? 사람은 계절이 아니잖아. 괴로운데 억지로 견뎌낼 필요는 없어. 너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며 좋은 관계를 만들어갔으면 좋겠다. 서울대 정신건강의학과 윤대현 교수는 인간에게는 기본적으로 이중적인 욕구가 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는 나의 테두리에 누가 들어오기를 꺼려하는 독립과 자유의 욕구. 두 번째는 그러면서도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은 친밀의 욕구. 이 두 가지가 부딪히며 모순을 형성하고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다는 비현실적인 이상향을 설정한다는 것이지요. 덧붙여 윤대현 교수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날 미워할 사람은 존재하기에 결국 내 맷집을 길러야 한다고 말합니다. 미움받을 용기란 특별한 게 아니라 저 사람 또한 나를 미워할 자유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라고요. 평생 사랑할 것만 같던 연인과도 사소한 갈등으로 남이 되고 오랜 세월을 함께한 친구와도 아주 작은 다툼으로 인연이 끊기는 일은 허다합니다. 그러니 결국 내가 상처받지 않으려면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나에게 사랑을 갈구할 자유가 있다면 다른 사람들 또한 나를 미워할 자유가 있다. 내 행복은 나만이 결정할 수 있다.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 친구가 제 얼굴을 보자마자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야, 너 진짜 행복해 보인다. 얼굴 너무 좋아졌어. 그래서 저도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억지로 짊어지고 있던 짐들을 내려놨어. 짊어지고 있을 땐 이거 내려놓으면 큰일 날 줄 알았는데 막상 내려놓으니 너무 홀가분하다. 지금은 그냥 진짜 권민창답게 살고 있어. 영어 회화 공부를 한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느낀 변화가 있습니다. 영어 실력은 여전히 기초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지만 가장 드라마틱하게 변한 부분은 바로 자신감이었어요. 처음 배우기 시작했을 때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아예 말을 하지 않았는데 그러다 보니 영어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말에 대입해보면 외국인이 언제 밥 먹을 거야? 라는 완전한 문장을 구사하든 밥 언제? 라는 불완전한 문장을 구사하든 다 알아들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소통하려면 완벽하지 않더라도 일단 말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비웃으면 어쩌지? 발음도 안 좋고 문장 구조도 이상한데 바보같이 보이지는 않을까? 그런 두려움을 이겨내고 단어 위주로 천천히 대화를 이어갔고 막상 해보니 별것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춤을 추며 팝송을 따라 부르고 발음 연습도 열심히 하면서 하루하루 나아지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행복한 이유는 바로 동기부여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나아지고 있음을 몸소 느끼고 있고 또 앞으로의 제 인생이 너무나도 기대가 돼서요. 주변 시선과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 쓰고 살아왔던 저는 제가 제 의지로 내린 결정을 몸소 체험한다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인지 몰랐습니다. 정재승 작가의 열두 발자국에는 행복은 예측할 수 없을 때 더 크게 다가오고 불행은 예측할 수 없을 때 감당할 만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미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면 기대감이 사라진 상황에서 어떤 것도 행복하지 않으며 행복은 보상의 크기에 비례하지 않고 기대와의 차이에서 비롯된다고 말입니다. 반면 불행은 미리 알수록 그 크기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불행이 닥친다는 사실을 몰랐을 때에는 결국 견디고 감내하지만 예고된 불행은 더 큰 불행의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앞날을 예측할 수 없다는 이 불안정함이 저에겐 되레 기쁨이고 설렘입니다. 무언가를 배운다는 것, 그리고 하루하루 내가 나아지는 걸 몸소 느낀다는 것, 그로 인해 항상 행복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상대적인 것도 아닙니다. 내 행복은 오로지 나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헌법이 아닙니다. 처음 춤을 배울 때 그거 딴 따라들이나 하는 거야. 영어 공부나 열심히 해. 하며 만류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는 설명해주지 않은 채요.
이 사람들에겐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야 한다는 믿음이 있었을 테고 사회 초년생에다가 어수룩해 보이는 인생 후배들에게도 그 사실을 알려줘야겠다는 신념이 뿌리 깊게 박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제 마음이 가는 대로 행동했고 다행히 그 경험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과 달리 너무나도 유익하고 재미있었습니다. 그때 춤을 배우면서 뼈저리게 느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타인의 조언과 걱정에 휩쓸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두려워하고 겁먹지 말자. 내 가슴이 시키는 대로 하자라고요. 그 후로 정말 과감한 경험을 통해 많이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저의 이십 대를 돌아보면 잘못된 선택들을 하긴 했지만 온전히 제 의지대로 한 것이기 때문에 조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데이터가 생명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선택의 데이터를 많이 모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너 이제 서른이야. 취직하고 마음 잡을 때도 되지 않았니? 내 또래 애들을 봐봐. 다들 정신 차리고 회사 잘 다니고 돈 꼬박꼬박 모으잖아. 도대체 넌 뭐 하나 끈덕지게 하는 게 없다. 그래서 뭘 하겠다는 건데? 마음이 시키는 대로 주변의 시선이나 평가에 굴하지 않겠다고 단단히 다짐해도 풍선과 같은 우리의 마음은 자신감이라는 헬륨가스로 하늘 높이 올라가다가 가시돋친 말에 한순간에 터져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능성을 제한해버리지요. 우리는 때론 타인의 시선이라는 암묵적인 규정과 절차로 자신을 올가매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회를 하지요. 그때 그걸 했어야 하는데 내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아볼걸. 우리의 인생은 헌법이 아닙니다. 지켜야 할 규정과 절차가 없어요. 그러니 내 뜻대로 살면 됩니다. 인생은 여행입니다. 계획대로 살 수는 없지요. 정처 없이 떠돌기도 하고 때론 한 곳에 머물러 커피 한잔하며 풍경을 감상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건강하고 도전적인 분이라면 건강하고 도전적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꿈을 공유하세요. 저 높은 벽 너머 미지의 세상을 혼자는 볼 수 없더라도 누군가가 목마를 태워준다면 새롭고 설레는 풍경에 다다를 수 있을 겁니다. 나의 믿음은 다른 사람들의 의심보다 강합니다. 후회하지 말고 인생이라는 연애를 즐깁시다. 여러분만의 인생을 살기 바랍니다.